안녕하세요. 홈피디자인입니다. 오늘부터 위젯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냥 일반 아이콘 네 개가 들어있는 위젯을 가지고 기본적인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개수입니다. 오른쪽 눌러서 검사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알 수 있듯이 이러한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엘아이를 기준으로 베이스가 있는데 이 베이스는 여러분이 개수 조정하실 때 씁니다. 삼이라고 치시면 세 개고요. 이라고 주시면 두 개고요. 물론 거기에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? 두 개면 그럼 여덟 개는 사용할 수 없을까요? 예. 무제한 복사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지우실 수도 있고요. 엘아이를 지우면 개수가 줄어드는 것일 거고요. 세 개겠죠. 기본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다섯 개는요? 예, 다섯 개까지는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 줄에. 그러면 다섯 개를 사용하시려면은 한 개가 더 있어야 되겠죠? 하나 더 복사하시면 요 옆에 생기겠죠. 다섯 개가. 화면상에는 네 개가 뿌려지고요. 개수로는 다섯 개까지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반응을 보시면은 반응대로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거는 모바일에서 한 개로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. 위젯들은 이렇게 이거 두 개로 사용을 못 하나요? 아니죠. 그냥 두 개로 세팅하시면 됩니다. 그러나 모바일에서 사실 두 개를 쓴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. 안 되죠. 그냥 한 개 정도 사용하시는 것이 이쁩니다. 가로 개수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 나오는 글자 간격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 앞에서 다 배우신 것처럼 씨에스에스를 가지고 모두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